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차 상승기가 올 것이냐 이 부분 여쭤보겠습니다. 자, 사실 최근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그 엔비디아 주식을 팔면서 에이아이 거품론에 불을 지핀 측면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만약에 어, 내가 자금이 무한하다면 한 주도 팔지 않았을 것이다. 이 오픈 에이아이 투자 자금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약간 우려를 불식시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최근에 에이아이 버블론 어, 분위기 어떻게 읽고 계시는지 평론가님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글쎄요, 버블론을 갖다가 지금 논할 때인가에 대해서는 저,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의문의 여지가 사실은 있고요.
예, 예.
손정의 회장이 말씀하신 대로 이게 뭐 지디피의 십조, 십 퍼센트면, 글로벌 지디피의 십 퍼센트면은 이게 한 이십조 원 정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현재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건 수조 달러에 불과하잖아요.
음, 예,
그다음에 사실은 지금은 그 에이아이 투자의 인프라 투자의 기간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아직도. 사실 그게 뭐 소비자 애플리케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아직 진화가 안 돼 있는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 이제 범용 인공지능 시대가 뭐 아직도 도래하려면 한참 멀었잖아요.
예,
이제 물리적 에이아이에 대한 말들이 이제 막 나오고 있는 단계라는 걸 갖다가 생각해 보면은 글쎄요, 지금 버블론을 얘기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제가 말한 건 아니고 댄 아이브스라고 웨드부시 애널리스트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에이아이 파티가 시작됐다. 그 파티는 새벽 네 시에 끝날 예정이다. 근데 현재 시간은 열 시 반이다.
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다음에 한 가지 재미있는 건 뭐냐면은 지금 뭐 그 인터넷 버블처럼 얘기를 하는데 인터넷 버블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터졌잖아요. 근데 현재 시점은 이분 얘기는 한 천구백구십육 년 정도 돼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고요.
음, 네,
뭐 전 세계 기업 중에 에이아이를 본격 도입한 비율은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라고 이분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맞겠죠.
음,
우리나라의 에이아이를 본격적으로 도입한 기업이 뭐가 있겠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에서 글쎄요, 에이아이 버블론을 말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게 되면 시기상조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예. 저는 이제 시장이 현재 이 에이아이 버블에 대한 그 불안함은 지금 어느 정도로 느끼고 있는가 이 부분도 좀 궁금한데 잠깐 생각을 해보면 이 에이아이 버블론이 막 나온 다음에 엔비디아 실적을 보자 했다가 엔비디아 실적이 정말 잘 나오니까 엔비디아는 이 버블과 상관이 없는 기업이야 하더니 또 버블론이 커지다가 갑자기 구글 티피유가 나오면서 약간 그 우려보다는 또 그 판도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면서 약간 흐지부지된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사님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전에 에이아이 버블론은 핑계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달러 유동성 부족, 특히 이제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서 시장이 조정이 나왔던 것이고, 지금은 다시 이제 금리 인하에 베팅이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음, 네.
금리 인하 가능성이 십이월 달에 한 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는 상황이니까 시장은 다시 금리 인하에 베팅이 들어간 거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에이아이 버블론도 지금 수면으로 그 가라앉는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구글 뭐 티피유에 대한 약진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그 엔비디아 진영 그리고 어, 구글 진영, 그 비엔비디아 진영 이런 식으로 나눠서 어디가 수혜되냐, 어디가, 어디가 피해냐 뭐 이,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어, 결국에는 어디가 되든 간에 국내 배-, 그 반도체 업체들한테, 메모리 업체들한테 다 좋다라고 그렇게 지금 결론이 나서 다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쪽으로 수급이 다시 저가 매수가 들어가고 있고, 오늘 장에서도 강세 흐름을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음, 예.
어, 엔비디아 그, 그 와중 그 에이아이 버블론이 있는 상태에서 뭐 그 소프트뱅크에서 엔비디아 매각도 그 매도도 하고, 어, 뭐 어느 펀드에서 매도했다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그, 그 악재가 좀 몰렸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수면 아래로 좀 가라앉았고요.
음,
그리고 이 버-, 그 버블이 터질 때는요, 아이티 버블 때도 버블의 막바지 단계에는 주가 상승이 특정 기업만 갑니다.
네.
그때는.
음,
마, 예, 예, 그 아이티 버블 때도 우리나라도 특, 그 옛날에도 그 시스코 그런 것만 가, 그런 식으로 몇 개 기업만 가는 상황이 오거든요.
시스코, 예.
정말 버블이 터질 때는 그것만 가요.
음,
그래서 그 일 단계에서는 엔비디아가 이제 그 지피유를 공급하니까 일 단계 단계에서는 그 엔비디아가 주로 간 거고, 지금은 이제 성장률이 아무래도 둔화되니까 주가 상승은 좀 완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두 번째로 가는 기업들은 이제 거기에 그 들어가는 value chain 애들이 강해요.
음,
그러니까 에스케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어느 쪽이든 다 괜찮은 뭐 후공정 패키징 업체, 뭐 얘가 제가 지금 최근에 투자하는 게 암코테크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이 어제장에서 사 퍼센트 올라가고 지금 시간에서도 올라가고 하는데, 그런 기업들이 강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그 버블 마지막 단계에서 가는 기업들이 서비스 업체들이 갑니다.
음, 네.
그래서 알파벳 같은 경우가 워런 버핏이 이런 기업을 놓친 걸 후회한다 하면서도 베팅한 게, 그 워런 버핏은 일, 이 단계를 다 건너뛰고 삼 단계 마지막 기업에 베팅을 한 거예요.
아, 예. 음,
그래서 알파벳 중에서도 알파벳 A주, 그거, 거기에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지난주에 많이 샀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조금 줄여서 암코테크 좀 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둘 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음, 그 투자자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어, 이미 뭐 많은 곳에서 설명을 하셨겠지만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글 진영이냐 엔비디아 진영이냐를 떠나서 삼전과 하이닉스 모두에게 수혜가 돌아가는 그런 환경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왜 그런 건지 한 번만 예, 논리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쪽에 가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이고, 그 지난해까지만 해도 구글의 그 점유율이 그 하이닉스가 육십 퍼센트 있는데 최근에는 삼성전자가 육십 퍼센트 이상 점유한다고 했거든요.
예. 아, 예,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 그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의 capa를 줄이고 그, 그 범용 그 디램 메모리 capa를 늘린다 해서 지금 삼성전자는 그 메모리 슈퍼 사이클, 특히 그 범용 메모리 쪽에 승부를 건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음,
SK하이닉스는 그 엔비디아 쪽이 여전히 가장 강력한 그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설계 노, 뭐 설계 변, 디자인 변경 이런 논의가 있었는데 사실 무근이라고 확인됐습니다.
음.
좀 더 업그레이드하는 측면에서인 거라서 그래서 뭐 제미나이 삼 점 영 나왔다고 해서 엔비디아 지피유 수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음.
어, 그대로 다 유지되니까 하이닉스가 해자를 갖고 있고 SK하이닉스든 삼성전자든 뭐 메모리 반도체가 가격이 이렇게까지 튀어가고 이런 슈퍼사이클이라든가 내년도에 역대급 실적을 예고한 상황에서는 뭐 두 기업 다 당연히 그 수요가 줄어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그런 노이즈 때문에 조정이 난다고 하면은 뭐 당연히 이제 그 매수 관점에서 봐야 되겠고 엔비디아든 구글 진영이든 누가 제일 되든지 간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다 수혜다.
네. 음. 예, 예. 음. 예.
다 두, 다 들어, 둘 다 다 들어가니까요.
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엔비디아에 의존하지 않는 그런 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 고객사가 엔비디아만 의존하게 되면 아무래도 종속되는 측면이 있는데 그게 다양한 그 경쟁자가 나타나, 엔비디아 경쟁자가 나타날수록 삼성전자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오히려 더 이득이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예. 평론가님께서는 엔비디아와 구글의 어, 에이아이 주도권 싸움에서는 결론이 어떻게 날 거라고 보십니까?
결론을 <laughs> 일단 그 에이아이 인프라 시장이 확대되는 건 맞고요.
예. 지금 분위기 보면 구글의 상승세가 상당히 무섭거든요. 네.
티피유가 지피유 시장의 일부분은 어느 정도 가져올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지피유가 엔비디아의 지피유 아성을 깨기에는 글쎄요, 그 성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쿠다를 위주로 한 개발자들이 이제 그거에 너무 익숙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을 갖다가 쉽사리 그 깨기는 어려울 거예요.
아, 예. 음.
그게 그 어느 정도 흡수해가는 단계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면 에이치비엠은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은 이게 어떻게 되든지 간에 진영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수혜를 보느냐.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공급을 못 해줬잖아요. 수요는 엄청난데 <laughs> 우리나라한테도 뭐 팔면서 선물해준다는 말을 할 정도로 사실 그런 거였거든요.
예.
근데 여기 이제 티피유가 일정 부분 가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넓어지는 거예요. 에이아이 인프라 시장 자체가. 그렇게 넓어지다 보니까 에이치비엠 수요는 점점 점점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이 가령 뭐 티피유가 됐든 지피유가 됐든 아니면 또 다른 에이식이 됐든지 간에 나와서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에 참여를 하면 할수록 사실은 에이치비엠 시장은 에이엠디가 됐든지 간에요.
음.
에이치비엠 시장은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뭐 그런 관점에서 일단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이게 이제 우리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건 뭐냐면은 지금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사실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론의 마이크론하고 거의 비등하거나 밀렸다는 <laughs> 얘기들이 지금까지 있었잖아요.
음.
근데 앞으로는 사실은 그 삼성전자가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그 에이치비엠의 어떤 독주를 갖다가 완전히 이게 따라잡는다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그나마 이제 마이크론을 갖다가 앞서 나갈 수 있는 배경 자체는 사실은 이게 웨이퍼 생산량을 놓고 보게 된다면 capa 자체가 삼성전자가 월등하거든요.
아, 예. 음.
삼성전자가 지금 월 십오만 장인데 마이크론이 오만 오천 장이에요. 그러니까 현재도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capa 자체가, 그다음에 이십, 이십칠 년까지 이걸 늘려서 놓고 보면 삼성전자가 월 십구만 장이에요.
네.
근데 마이크론은 여전히 오만 오천 장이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생, 생산 능력에서 만약에 에이치비엠의 어떤 수요들이 점점 점점 커져서 과거에 엔비디아의 지피유 시장뿐만이 아니라 구글의 티피유라든지 아니면 다른 쪽의 어떤 그 시장들이 그 늘어나면서 에이아이 인프라, 에이아이 칩에 대한 가속기 시장이 그 여러 군데가 생기면서 그러면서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수요에 가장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지금 어디 있느냐.
음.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도 굉장히 강하다. 또 하나 삼성전자의 강점은 뭐냐, 파운드리를 갖고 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티피유라든지 아니면 다른 맞춤형 그 에이아이 가속기를 갖다가 개발하려고 하는 기업들, 가령 뭐 테슬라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음.
에이아이 식스 칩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하고 수주 계약을 한 것 자체가 사실은 에이아이 이, 이 파운드리 능력도 어느 정도 주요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파운드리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티에스, 티에스엠씨는 그 엔비디아 지피유 생산하라고 바빠요. 예?
<laughs> 네.
그 다른 것들을 갖다가 거기다 맡긴다고 해도 엄청난 돈을 주지 않는 이상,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업체들은 계속해서 파운드리 역량을 갖고 있으면서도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을 갖고 있는 기업한테 눈을 돌릴 수밖에 없다.
음. 음. 예.
앞으로 그럴 가능, 그럴 기회들은 점점 점점 늘어날 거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글쎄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모르겠지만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도 마이크론을 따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파운드리 언급을 해주셨는데 인텔과 애플이 손을 잡는다라고 하는 큰 뉴스도 나왔죠. 어, 애플의 M 시리즈 칩을 이천이십칠 년부터 인텔이 생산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다라는 건데 이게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어, 어떤 날벼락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걸, 어, 인텔이 가져가는 걸 보면서 삼성전자에게는 또 어떤 기회가 돌아올 수도 있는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이사님 지금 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겁니까?
티에스엠씨 날벼락이보다 그냥 일종의 뭐 좀 가격을 워낙 티에스엠씨가 올리다 보니까 우리가 다른 곳을 이용할 수 있다 정도의 애플의 경고 정도로 그냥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예.
그리고 일단 뭐 그 과거에는 이제 그 애플이 삼성전자한테 안 맡긴 이유가 기술 유출 우려가 있었는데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 파운드리만 따로 이렇게 떼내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다 보니까 기술 유출, 유출에 대한 우려가 좀 상당히 좀 줄어든 것도 어, 선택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그러니까 어쨌든 티에스엠씨가 계속 판가 올리는 것 때문에 그래요.
음.
그 더 이상 이제 그 판가에 대한 협상력을 더 올리기 위해서 그런 저 제스처를 취한 걸로 보여지는데, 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기회보다도 어, 특히 이제 이게 이제 성능이라는 이런 게 아니라 미국의 유리한 쪽의 선택으로 앞으로 그런 결정이 그 파운드리 쪽의 결정이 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미국 중심의 생태계에서 좀 떨어 약간 소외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한테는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예, 아무래도 이제 인텔과 애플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경쟁자가 어쨌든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생겨나는 셈이고, 그리고 낙수 효과에 대한 기대도 뭐 인텔 일부 인텔이 소화하지 못하는 물량을 받는 거 이거는 좀 너무 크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제 뭐 기회보다는 뭐 위협에 가까운 정도.
어. 음.
위험, 위험 정도? 위협이라보다 뭐 그런 소지가 있는 정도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실제 이제 이십칠 년도 가서 과연 인텔이 어, 그런 그 물, 어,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게, 이게 만약에 인텔이 애플 칩을 그 만드는데 성공하게 되면은 파운드리 시장이 재편돼 버리는 거죠.
음.
그럼 삼성전자한테는 좋지 않습니다.
예.
이 과정은.
아. 근데 그럼 설명을 좀 들어보면 그러니까 삼성의 좋은 소식이 아닌 그 이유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미국의 지금 자서, 자국 우선주의 그 정책에도 지금 인텔이 이제 적합한 거고 그리고 기술 유출 우려도 좀 적으니까 인텔을 선택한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렇다면 이제 삼성에는 앞으로 기회가 안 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이해를 하는 겁니까?
예, 근데 이제 어차피 애플 칩은 삼성이 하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영향도 별로 크지는 않은 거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인텔이 못하는 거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애플이 삼성한테 그 파운드리를 맡길 이유가 없어요.
네네. 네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제 수혜도 없고 실제적인 피해도 없다라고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 인텔이 그, 그러니까 파운드리는 신뢰 산업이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당장 내가 잘 못하더라도 물량을 밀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보다 더 기술력 갖춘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것 애플 심이 가장 컸어요.
음.
애플이 물량을 밀어줬기 때문입니다.
음.
계속 실패를 해도 믿고 물량을 밀어주면 그게 돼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쪽에서의 고객사가 있다 보니까 밀어주는 물량이 부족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테슬라와의 그 파운드리 계약이 의미가 있는 게 그게 경험이 되는 거거든요.
음.
레퍼런스가 쌓여서 실력이 늘어나야 되는데 우리 다 우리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연습도 운동도 열심히 열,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해야 늘 실력이 늘 텐데 파운드리 산업이 그래요.
예. 그렇죠.
그래서 파운드리를 그래서 신뢰 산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고객사가 믿고 밀어줘야 된다.
아.
근데 그거를 지금 어, 인텔이 만약에 애플로 인해서 믿고 밀어준 물량이 계속 하다 보면 실력이 늘면서 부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내 반도체 기업 두 분의 의견을 종합해 봤을 때 삼성전자든 에스케이하이닉스든 뭐 지금 전혀 나쁠 게 없다라고 이해가 되는데 외국인이 이제 과연 어, 차익 실현을 끝내고 본격적으로 좀 다시 돌아올 것인가 이 부분이 궁금합니다. 평론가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음, 먼저 앞에 부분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삼성전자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요인도 있어요.
음, 네.
이미 이미지 센서, 그 애플의 이미지 센서 같은 경우에는 그 텍사스 오스틴에 수주를 하지 않았습니까?
음,
파운드리 부분에서.
사실 그리고 인텔한테 이제 M 시리즈를 준 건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이제 이 파운드리 부분에 삼성이 지금 그 애플의 다른 칩, A칩이라든지 가령 아이폰에 들어가는 이런 어떤 고성능의 칩을 갖다가 수주하려고 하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나노 공정, 초미세 공정에서의 경쟁력이에요. 이게 수율이라든지 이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왜 그러냐? 티에스엠씨 자체가 이미 병목 현상이에요. 지피유 생산 때문에.
예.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secondary source를 갖다가 계속해서 찾는 거고 복수 파운드리 체제를 갖다가 유지할 것이라는 걸 갖다가 강력하게 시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뭐 인텔이 이제 아까 그, 그 이창환 이사가 말씀하셨지만은 만약에 이걸 갖다가 잘 소화, M 시리즈를 잘 소화를 해서 성공적으로 만약에 수율이라든지 걸 내가지고 소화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인텔한테 계속 밀어줄 수가 있지만 그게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인텔 입장에서 다른 소스를 찾을 수밖에 없겠죠.
예. 네. 음.
다시 이제 본 주제로 돌아와서 자꾸 죄송합니다.
음. 아, 네. 아, 아닙니다. 필요한 말씀이었습니다.
뭐 에스케이하고 삼성전자를 십일월 달에 한 십일조 정도 팔았어요. 근데 요즘 다시 들어오고 있는데 그거는 뭐 연준의 금리 인하라든지 원화가 이제 절상 압력, 원화 강세의 어떤 기조들이 이제 서서히 보이기 시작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음.
그러니까 차익 실현이 거의 끝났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십이월에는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리면서 외국인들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여지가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예, 예. 이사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시죠. 외국인 과연 또 다시 그 시월 뭐 이럴 때처럼 우르르 좀 돌아와 줄 수 있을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실적 앞에 장사 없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내년도에 그 역대급 실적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에서 뭐 에이아이 거품도 지금 실적으로 소화하고 있고 에이치비엠 사업도 상당히 견조한 상황이고 매크로 환전 자체가 이제 환율이 더 이상 위로 튀지만 않으면은 매크로 환경에서도 이제 수급은 더 들어올 거고요.
음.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 내, 그 우리가 이제 그 세계 국제 그, 시, 그 채권 시장에도 좀 거기 선정이 되고 뭐 엠에스시아이 이런 이벤트까지 하게 되면은 향후에 이제 어, 이런 사, 그 반도체 산업뿐만 아니라 국내 이제 증시 자체 외국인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그 지금 단기적으로 좀 더 말씀드리면은 제가 십이월 십일일 전까지는 좀 코스피가 많이 가기는 어렵다 말씀드렸고 여전히 그 선물옵션 파생 그 합성 그 합성 포지션에서 지금 외국인이 손실 중입니다.
네. 음.
대략 이천억 정도 손실 중인데 오늘 입장에서 오늘 움직임을 보니까 지금 그 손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그 하방 포지션을 정리를 하고 지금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현대차, 뭐 삼성전자 우선주, 뭐 기아 이런 이제 그 코스피 쪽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다시 지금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났고 개인들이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대규모 매도를 좀 하는데 그러면 이제 십이월 달은 two track 전략을 쓸 필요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좀 더 올라갈 거라 강할 거라고 본다 그러면은 코스닥에 베팅을 하되 뭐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 이런 이제 그 반도체 대형주들은 지금 눌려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는 같이 지금 그 눌려 있는 구간에서는 같이 매집을 하는 거죠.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외국인들이 더 들어와서 뭐 다시 그 전고점 돌파 뭐 이런 걸 염두에 두면서 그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매집을 하면서 코스닥 코스닥대로 투자하는 이런 two track 전략이 지금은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예, 말씀해주신 전략이 정말 딱 예, 맞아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에 베팅을 하면서 반도체 대형주는 눌릴 때 좀 담자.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고요. 자, 그리고 전력기기주 업황도 좀 보겠습니다. 어, 사실 수주액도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고, 그리고 에이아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전기 부족하다, 어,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니까 당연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업황은 좋지만 이제 value는 너무 비싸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있거든요. 평론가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laughs> 다른 얘기는 뭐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의 전망은 굉장히 좋아요.
음, 예.
수주 물량도 계속해서 뭐 향후 뭐 몇 년간은 쌓일 가능성도 높고요. 다만 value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죠.
음,
아직도 조정다운 조정은 사실은 없었다라고 보는 거고 너무 급하게 올라왔으니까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글쎄요. 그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같은 단계에서 그 신규 매수는 좀 신중해야 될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예. 평론가님께서 보시기에는 조정다운 조정은 아직 안 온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데 이사님도 동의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그 전력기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고점에서 다 전력 매도를 했고요. 그 이거는 이제 매수할 시점 기다리고 있는데 전력기기 쪽은 보면은 주가 움직임이 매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달에 안 좋습니다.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일월, 이월 달에 올라가는 그런 좀 패턴을 좀 보이는데 뭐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십이월 말이나 일월 달 정도에 좀 저점 잡, 저점 좀 왔다고 봤을 때 그 뭐 매매 정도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그 글로벌 tier, tier 그룹 대비해서 좀 비싼 건 사실이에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튼이라든가 슈나이더 일렉트릭 이런 기업들은 단순히 제조를 넘어서 소프트웨어까지 다 하기 때문에 multiple을 많이 받는데 국내 이제 뭐 그 에이치디 효성, 그 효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이런 기업들은 이제 변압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제 수, 하드웨어 제조업 중심의 이제 수주 산업 중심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multiple을 받기가 좀 어려운데 그동안은 그 글로벌 피어 대비해서 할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예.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었는데 지금은 그런 코스, 코리아 discount를 넘어선 지금 overshooting입니다.
음.
그걸 넘어갔어요.
아, 네.
그러면은 전력기기는 다 지금 overshooting 구간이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실적을 다 반영한 주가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서 어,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전력기기는 지금 어떤 디스, 코리아 discount 넘어서 overshooting 구간이기 때문에 어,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음. 예.
그리고 이런 그 수주 산업 같은 경우가 피크 아웃 반드시 있는 사, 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사이클 산업이거든요. 전력기구도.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숙명을 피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해서 전력기기 쪽의 신규 매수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예.
펀더멘탈은 훌륭하지만 상당히 대부분 다 반영이 된 주가 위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짧게 힌트 이것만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수할 시점 보고 있다고 하셨는데 일월, 이월 뭐 이때 보면 될까요?
그러니까 보통 패턴이 그 연말까지 주가 많이 빠지고 하다가 어 그쯤 저점 잡고선 일월 이후로 좀 반등 나오는 구간이 보통 있더라고요.
예.
실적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실적 시즌 다가오면 또 움직임들이 괜찮아서 그때 그 실적치 염두에서 뭐 저가 매수는 그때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윤석천 경제평론가, 아이엠증권 이창환 영업이사와 함께 시장 분위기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